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항상 정직하게 차량을 판매하는 카판다의 이혁재 팀장입니다. 오늘도 고객님들 뵙게 돼서 정말 기쁘고 감사드립니다. 오늘 제가 소개드릴 차량은 2020년 4월에 등록한 2020년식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G90 차량입니다. 출고 당시 시가가 약 1억 상당의 고가의 차량이라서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각종 기본 옵션을 보실 수가 있지만, 이 차량 더욱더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2열 컴퓨터 옵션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신차 보증은 약간 끝나 있지만 전차주님이 정센터에서 꼼꼼하게 점검하셨고요. 그리고 정비 내역서까지 모두 보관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띄워두고 있는 것처럼 단순하게 외판 교환 차량이라서 걱정할 수 없는 전혀 없고요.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주행과 전혀 상관없다 보니까 더욱더 걱정할 점은 없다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차량 금액은 정말 많은 감가, 정말 많은 가성비까지 더해서 소개되고 있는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차량 소개 전에 차량 가격부터 먼저 말씀드리면 3,490만 원에 소개드리는 차량입니다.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언제든 연락 주셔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립니다. 이제 멋지고 깨끗하게 준비된 외장 모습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제 본넷 상태부터 먼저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본넷 상태를 자세히 보셔도 스톤 칩도 전혀 없죠. 본넷 정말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본넷 범퍼, 휀다 단차까지 전혀 없습니다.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시인성이 좋아서 야간 주행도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full LED 헤드램프도 가까이 보셔도 백환성도 없고요. 그리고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전방 대형 크레스트 그릴까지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그릴 상태도 자세히 보셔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작은 더러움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고 웅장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릴 중앙부에 반자율 주행 가능한 레더 반사판, 그리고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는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측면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측면엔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항상 상품화 과정도 꼼꼼하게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강조드려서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운전석 앞 휠부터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저희가 휠 복원도 모두 깨끗하게 마친 차량이라서 휠 내창 모두 깨끗한 상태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80% 정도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운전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뒤쪽 타이어 tread는 약 65% 정도, 여기도 마찬가지로 넉넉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타이어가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제 고객님이 궁금하신 실내 모습을 살짝 먼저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시트 상태부터 자세히 보여드리면 주행거리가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자세히 보셔도 주름이 없죠. 주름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하게 관리가 잘 되는 시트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말씀드린 것처럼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2열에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2열 컴퓨터 옵션까지 추가 장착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가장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대형 세단입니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 때문에 장거리 주행도 더욱더 불편함 없이 편안하고 더욱더 즐겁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장점이 2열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실내 모습은 잠시 후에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릴 거니까 끝까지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소프트 클로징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습니다. 그만큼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기본 적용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후면부로 넘어가서 다시 한번 비춰드리겠습니다. 단차가 전혀 없고요. 그리고 리어 램프까지 깨끗하게 주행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한쪽 끝에서 한쪽 끝까지 이어지는 모습 때문에 더욱더 넓어 보이는 차체, 그리고 더욱더 웅장한 뒷모습 확인하실 수 있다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레터링도 비춰드리면 3.8 엔진에 그리고 항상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전제 4륜까지 기본 적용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전동 트렁크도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부드럽게 작동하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끝부분까지 꼼꼼하게 비춰드려도 작은 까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트렁크 매트까지 깔려있을 만큼 깊고 넓은 트렁크까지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침수 차량 때문에 항상 걱정하시는 고객님들 위해서 최대한 꼼꼼하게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지 않는 부분까지 최대한 꼼꼼하게 모두 확인시켜드려도 침수 흔적은 전혀 찾아볼 수가 없고요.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는 차량입니다. 항상 말씀드리고 있지만 저희 카판다 채널에서는 침수 차량 절대 매입하지도 않고 판매하고 있지 않다는 점 약속을 드립니다. 그리고 나중에라도 침수가 발견했다 말씀하시면 무조건 100% 취소 환불 보장해두고 있고요. 그리고 고객님들이 걱정하시는 많은 내용들을 관계약서에 기재 및 법적 보장까지 해두고 있는 만큼 걱정하시면 전혀 없이 안전하게 구입할 수 있다고 생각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우측면도 확인시켜드립니다. 우측면 또한 단차가 없고요. 우측면 또한 작은 흠집도 작은 문콕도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뒤쪽 휠도 보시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깨끗하게 준비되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조수석 앞쪽 휠까지 모두 확인시켜드립니다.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기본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리고 거기에다 더욱더 편리하고 더욱더 즐겁게 주행도 할 수 있는 가득한 추가 옵션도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딱 적당한 주행도 하고 온 만큼 그만큼 정말 좋은 관리 상태, 정말 좋은 컨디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하지만 가격은 정말 저렴하게, 가장 저렴하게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하시고 판단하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있게 말씀드립니다. 이제 실내로 들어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먼저 운전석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메모리 시트와 기본적인 옵션들 깔끔하게 잘 잡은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이, 그리고 하단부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도어 트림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먼저 운전석 시트부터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주행거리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을 하고 온 차량입니다. 그리고 제일 사용감이 많은 도입 부분도 보시면 작은 주름들만 한 개, 두 개 정도 보이고요. 그리고 당연히 훼손 묻어짐 전혀 없이 정말 깔끔하게 관리가 잘 되어 있는 시트 상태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실내에 들어와서 계기판 보여드리고 주행거리도 말씀드리면 10만 7,846km 주행한 차량입니다. 말씀인 것처럼 최초 등록일 때문에 아쉽게도 신차 보증이 약간 끝나 있지만 전차주님이 정센터에서 꼼꼼하게 점검하셨고요. 그리고 정비 내역서까지 모두 보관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카드를 넣어주세요.
부드럽게 걸리고 있는 시동 소리도 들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차량은 5m가 넘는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차선 변경도 할 수 있는 후측방 모니터 선명하게 그리고 큰 화면으로 잘 나오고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핸들 커버도 확인시켜드리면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핸들 커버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고개를 들어서 전방 보시면 HUD, 헤드업 디스플레이까지 선명하게 잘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차량의 속도도 전방에서 보실 수 있지만 내비게이션 정보까지 전방에서 확인하실 수 있다 보니까 주행하실 때 전방만 보시고 주행하시다면 피로감도 주실 뿐 아니라 안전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옵션도 깨끗하게 잘 나가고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ECM 룸미러, 투채널 블랙박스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대형 내비게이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넓은 화면이라서 더욱더 편안하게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부드러운 터치감으로 편안하게 조작할 수 있는 모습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주차하실 때도 길이가 긴 대형 세단이지만 안전하게 주차하실 수 있도록 후방 어라운드 카메라까지 선명 화질로 2분할로 깨끗하게 그리고 선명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센터 fascia는 아날로그식에 깨끗하고요. 그리고 가득한 옵션들과 풀 오토 공조기 모두 깔끔하게 메탈 소재로 감싸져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 밑에는 핸드폰 무선 충전 패드가 있어서 주행 중에 핸드폰만 얹어만 놓으신다면 편리하게 충전도 할 수 있는 옵션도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수납 공간도 깨끗하고요. 그리고 조수석까지 통풍 열선, 그리고 후석 커튼, 핸들 열선, DRS, 그리고 기본 옆에 보시면 카메라, 센서, auto hold, 드라이브 모드, 가득한 옵션들 모두 잘 잡고 있고요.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시트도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주름이 거의 없습니다. 주행거리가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지만 주름이 없을 정도로 정말 깨끗한 조수석 시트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A 필러에는 흡연 흔적 당연히 없고요. 그리고 흡연 냄새도 전혀 없는 차량이라고 약속을 드립니다. 앞좌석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비춰드리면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대시보드 또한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기본 옵션도 출중한 정말 비싼 고가의 차량입니다. 거기에 추가 옵션까지 가득 있다 보니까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주행 가능한 가득한 장점, 옵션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2열로 넘어와서 가득한 옵션들과 실내 관리 상태 다시 한번 꼼꼼하게 비춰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열도 보여드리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 차량은 소프트 클로징까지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등급의 차량입니다. 그만큼 압축 도어 때문에 정숙하고 조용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지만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승차할 수 있는 가득한 옵션이 모두 기본 장착이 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2열도 2열 도어 트림부터 비춰드리겠습니다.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자동 프라이버시 커튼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 손잡이 부분에도 작은 손톱 자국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하단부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2열 도어 트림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 실내 모습도 다시 한번 자세히 보여드리겠습니다. 말씀인 것처럼 가득한 옵션이 준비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먼저 좋아하시는 영상 쉽고 빠르게 보실 수 있는 후석 모니터, 그리고 가장 편한 자세로 변경할 수 있는 2열 컴퓨터 옵션까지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고객님들도 아시는 것처럼 제일 넓은 공간을 자랑하고 있는 대형 세단입니다. 거기에 가득한 옵션까지 있다 보니까 더욱더 불편한 점은 전혀 없이 편안하고 안전한 즐거운 주행할 수 있는 옵션과 장점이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실내로 돌아왔습니다. 2열 armrest 먼저 비춰드리면 당연히 독립 공조기 준비되어 있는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미디어 조절 버튼까지 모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말씀인 것처럼 2열에 컴퓨터 옵션이 있습니다. 작동해보면 부드럽게 작동 잘 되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2열 컴퓨터 옵션 때문에 2열 또한 3단 통풍, 3단 열선 옵션도 있다 보니까 그만큼 2열 또한 불편한 점은 전혀 없이 편안한 주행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화장대 거울까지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천정 마감재까지 꼼꼼하게 비춰들어도 작은 오염도 전혀 없고요. 작은 흠집도 전혀 없는 깨끗한 천정 마감재까지 보실 수가 있습니다. 2열 모습을 다시 한번 전체적으로 비춰드립니다. 주행거리가 정말 무색할 정도로 주름 찾기 어려운 정말 깨끗한 시트 상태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그리고 도어 트림과 좌석 뒷부분까지 작은 흠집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가 되어 있는 모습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출고 당시 신차가 약 1억 상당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기본 옵션 출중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가득한 추가 옵션도 있다 보니까 그만큼 더욱더 만족 가능한 가득한 옵션과 장점이 모두 준비되어 있는 모습이라고 말씀드립니다. 이제 오늘도 마무리하면서 정리 다시 한번 도와드리겠습니다. 오늘 소개되었던 차량입니다. 상담 시에 차량 번호 말씀해 주시면 빠른 상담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이 차량 프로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2020년 4월에 등록한 2020년식 3.8 4륜 프리미엄 럭셔리 등급 G90 차량입니다. 신차 당시 출고가 약 1억 상당의 고가의 차량입니다. 그래서 고객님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득한 기본 옵션 준비되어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거기에 더욱더 즐겁고 편안하게 주행도 할 수 있는 후석 모니터와 그리고 2열 컴퓨터 옵션까지 추가 장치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주행거리는 약 10만 킬로 정도 주행하고 왔습니다. 하지만 최초 등록일 때문에 아쉽게도 신차 버전이 약간 끝나 있지만 전차주님이 정센터에서 꼼꼼하게 점검도 하신 차량이라서 걱정하실 점도 전혀 없고요. 그리고 정비 내역서까지 모두 보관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하시면서 차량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쉽게도 단순 교환은 있습니다. 성능 기록부를 띄워두고 있는 것처럼 단순하게 외판 교환인 차량이라서 더욱더 걱정할 점은 전혀 없고요.
그리고 조금 전에 확인시켜드린 것처럼 단차 이색까지 전혀 없다 보니까 말씀드리지 않으면 전혀 아실 수가 없을 정도로 정말 깔끔하게 준비되어 있는 모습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많은 곳을 비교해서 정말 자신 있는 정말 저렴한 가격으로 준비한 차량인 만큼 실차량 직접 확인해 주시고 판단해 주시면 더욱더 만족할 수 있는 차량이라고 자신 있게 말씀드립니다. 차량 금액은 항상 서두부에서 먼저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서두부에서 차량 금액을 못 보신 고객님을 위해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오늘 준비한 차량 금액은 3,490만 원에 소개되고 있는 차량입니다. 상담 연락처 언제든 연락 줘도 항상 친절하게 상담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자신 있는 비대면 탁송거래로 쉽고 빠르게 대가 앞에서 좋은 차량 받아보실 수 있고요. 그리고 지방 멀리 계신 고객님들도 걱정할 점은 조금 더 없습니다. 제가 직접 찾아뵙고 차량 확인 및 차량 인도까지 도와드리고 있는 홈 서비스도 진행하고 있다는 점도 참고해 주시면서 차량 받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고객님들이 좋아하실 수 있고 만족할 수 있는 차량 저렴하게 많이 소개드리고 있는 만큼 많은 사랑과 관심 주신다면 더욱더 좋은 차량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에도 고객님들 기대에 부응할 수 있도록 정말 좋은 차량 저렴하게 준비해서 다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끝까지 귀한 시간 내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